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매력입니다. 며칠 전부터 제 자전거 뒷바퀴에서 이상한 쇳소리가 나는 거예요. 제가 여름 동안에 자전거를 엄청 열심히 탔나 봐요. <laughs> 주변 지인분들한테 물어봤더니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아서 소리가 나는 것 같다고 샵에 한번 가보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벨로브에 가서 브레이크 패드도 교체를 하고 그리고 어, 올 겨울에도 자전거를 탈 거니까 자전거 점검도 받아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벨로브에서 만나요. 아니 며칠 전부터 여기 자전거에서 이상한 쇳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주변 지인분들이 한번 가보라고 이게 브레이크 패드가 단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앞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한쪽이 완전히 편마모가 이루어졌고요. 뒷 브레이크도 마찬가지로 지금 편마모가 진행이 돼 있어요.
편마모가 됐다는 건 이렇게, 이렇게 보면 보이나요?
카메라 상에서는 안 담길 수가 있는데 어, 지금 봤을 때는 거의 수명이 남아있지 않다라고 보셔도 <laughs> 무방합니다.
아 진짜요? 그러면 제가 열심히 탔나 봐요, 자전거를.
네, 보여드릴 건데,
이게 아예 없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자, 보시면 지금 요게 패드를 벌려주는 스프링이에요.
네.
스프링이랑 패드랑 간격이 없어요. 그러면 브레이크가 세게 들어가면 이 스프링도 같이 갈, 갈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반대쪽은 이렇게 패드가 스프링보다 더 많이 남아있죠. 보시면 패드보다 스프링이 이렇게 편마모가 진행이 된 거예요. 보시면 그래서 한쪽만 거의 많이 달아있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어디, 어디 이쪽이요?
네, 왼쪽이 오른쪽보다 이제 더 많이 소모가 되어 있어요.
아, 근데 자전거가 이렇게 더러워졌는데 얘는
이게 다 패드 분진가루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분진가루라고 이게 원래 나오는 거죠?
네, 그쵸. 이제 림브레이크는 이제 브레이크 캘리퍼 쪽에 많이 붙는데 얘는 이제 디스크다 보니까 밖으로 다 튀어나와요. 고속으로 회전을 해서.
아, 아 여기 닦으니까 속이 다 시원하다.
패드를 이제 교체를 진행을 할 거고 두꺼워져 있고요.
아, 네.
이거 일반인도 교체를 할 수 있어요?
네, 교체 가능하세요. 뭐 이제
공구 자체도 그렇게 뭐 큰 공구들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집에서도 뭐 교체가 가능은 하신데.
그래도 아무래도 공구가 조금 더 많이 있는,
어, 다 된 거예요?
네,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볼트 풀러가지고 빼고 얘만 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네, 교체가 가능하세요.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지금 얘가 sprocket이 너무 과도하게 조여져 있어서 여기 와셔가 튀어나와 있어요.
아,
요거를 와셔는 제가 제거를 좀 해드릴게요.
와셔가 뭐예요?
이제 락 링이 오랫동안 사실상 풀 일이 없잖아요. sprocket이 다 마모가 돼서 바꾼다거나 또는 내가 이 크기가 불편해서 교체하시지 않는 이상은 바꾸실 일이 없는 제품인데, 어, 이제 보시면 너무 꽉 잠기지 않게 꽉 잠기는 거를 좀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보시면 이렇게 끊어졌어요.
아, 끊어졌어요?
네, 없으셔도 사, 사실상 크게 뭐 작동상 문제가 된다거나 그런 부품들은 아닌데 아마 십일 단 다 내리셨을 때 변속이 살짝 튄다는 느낌 받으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 맞아요. 이도 끊어져 있었구나. 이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었다. 그쵸?
변속하시는데 계속 트러블이 좀 발생을 하셨을 거예요, 만약에.
네, 맞아요. 헉, 근데 어떻게 딱 보고 아셨어요?
저렇게 이제 끼울, 휠을 끼울 때 느낌이 좀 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게 가장 고단에 있다 보니까 얘네가 맞물리는 느낌이 조금 다르거나 또는 바로 보여요, 눈에.
아, 아, 역시 일반인 눈에는 잘 안 보이는 부분을 집어내 주시는 뭐 자전거 박사님이시구나.
매일 만지다 보니
<laughs> 그럼 원래 패드는 얼마 만에 한 번씩 교체를 해야 돼요?
그거는 타시는 분의 습성이나 이제 라이딩 성향에 따라서도 좀 차이가 많이 나고요. 뭐 이제 up down을 크게 즐기시는 분들이 아니면 패드 수명이 그만큼 좀 오래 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나는 뭐 오르막도 많이 타고 내리막도 많다 하시면 당연히 더 빨리 탈, 달 수밖에 나가.
아, 그러면은 체중이 많이 나가면 얘도 빨리 닳아요?
그쵸, 이제 당연히 소모는 더 빠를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 진짜요? 그렇구나.
자동차도 그렇고 오토바이도 그렇고 무거운 쪽이 더 빨리 닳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마 이제 패드가 지금은 새 거다 보니까 길드는데 조금 시간은 있으세요.
아, 그래요?
네, 제동력이 초반에는 조금 어, 기존보다 좀 더 밀리네라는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어요.
밀린 애가 더.
조금 더 브레이크가 좀 잘 안 들고 조금 더 자전거가 더 멀리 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새 패드도 이제 겉면이 약간 코팅돼 있어요.
아.
아무래도 이렇게 압축해서 만들다 보니까 겉면이 코팅돼 있다시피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게 타시면서 조금씩 깎여 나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지금 다 된 거죠, 그러면?
네, 지금은
저 엄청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빨리 끝났네요.
생각보다 브레이크 패드 교체가 어렵거나 오래 걸리는 작업은 아니라서
음.
지금 체인도 거의 교체 시기 시기에
진짜요? 그럼 체인도 늘어난 거예요?
네.
그만큼 제가 많이 탔다는 거네요?
어, 새거 상태일 때는 영에서 뭐 많이 돼봤자 영, 뭐 영 점 이오 이렇게 돼서 오는데 영 점 칠오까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 어, 영 점 칠오면 얘네 매뉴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제 하라고 하는 이, 이제 시기에 도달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주기가.
이제 체인을 교체를 안 하시면 타시다가 체인이 끊어진다거나 이런, 네, 이런 사고들이 발
어, 진짜요? 그 체인 하는 거 말고는 지금 다른 거는 문제 없겠죠? 제가 만약에 겨울에도 season off 없이 자전거 탈 건데 그 체인만 교체하면 다른 거는 다 문제가 없는 거예요?
네. 어, 체인만 교체를 하시면 뭐 거의 되실 것 같고요.
네. 브레이크 패드를 다 교체한 저의 자전거입니다. 이거 잘 교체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여러분, 제가 방금 벨로브 매장에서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하고 지금 브레이크 패드가 잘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하려고 한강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하니까 브레이크 잡았을 때 쇳소리가 안 나요. 어? 어?
오, 안녕하세요. 대박! 드디어 만났어.
어디가?
저 천호동이요.
천호동?
어디 가세요?
지금 오후 일정이 캔슬되어 버렸어. 캔슬돼서 벙 떠가지고.
저희 천호동 가요.
천호동? 가, 가. 왜 가?
그러니까 먼저 선두.
어, 내가 왜 선두지?
따릉이 선두지 원래.
이상하다, 이거.
따릉 따릉. 어, 따릉이 땡싱. 음. 오늘 일 일 촬영 도움이시니까 이제 이거, 이거 들고서 저를 찍어주시면 돼요.
머리 깎았죠? 아, 취조하세요. 계좌번호 부르면 큰일 나죠.
이것도 기모인가요? 네, 약간 기모죠. 오, 약간 겨울이니까 조금 어두운 거를 사고 싶어가지고.
이래서 여자 쇼핑하는데 따라오면 안 된다는 그런 말들이 있죠.
저 결심했어요.
드디어 카드가 나옵니다.
이거는 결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그거 꼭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
똥똥똥똥. 정매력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야, 이거 하란다고 하는 거 봐. 아유.